근데 물 어떻게 했는게?
버려야지.
쌀은?
쌀 안, 안 나오게. 이렇게.
어...
이거 막힌 거 아니야? 아.
아,
아,
야, 바보 같아, 둘 다. 숨 놓고 있어?
응.
스톱해?
스톱! 스톱! 잠깐만.
이거 어떻게 하는 건지 모르겠어. 어, 나왔다, 나왔다.
취사 누르, 취사를 누르랬어.
이렇게? 되는 거야?
문
문 열리잖아. 어? 문 열려버려요.
문 열리면 안 되는데. 아니야. 자꾸 누르지 마. 됐어.
야, 이거 왜 열리지?
이거 누르니까 열리지.
아니야, 이거 잠그는 게 있어. 이렇게 해놓을까? 어, 야, 뭐 안 열리는데? 봐봐. 어, 이건가 보다.
아니야, 멍청아.
이거 맞아. 이렇게 하면 안 열려.
이거는 여기 걸려서 안 열리는 거지. 이게 잠가야 되는데. 야, 밥솥이 좀 옛날 거라서 그래.
울지 마. 이렇게 세워놔야 돼. 가자. 야, 우리가 하나 밥했다, 우리가. 우리 밥했다. 칭찬받아요.